예, 드디어 리뷰 가봅시다. 아케인 밴달. 아케인 컬렉터 세트라고 해가지고 나왔네. 야, 이게 발로란트에 징크스랑 바이 보이니까 좀 신기하긴 하네. 이게 뭔가 신선하고. 아, 근데 이 외형 지금 보니까 완전 약간 징크스 무기 같다. 징크스 궁 쓸 때 그거 아니야, 로켓? 외형 되게 특이하다. 아, 근데 진짜 아케인 밴달은 근데 뭐 별로일 것 같다 하면서도 이제 결국에는 나중에 또 재평가 되기 때문에 어쨌든 간에 아케인 세트 가격은 5,925. 어쨌든 간에 밴달, 건틀릿, 스프레이, 그리고 아케인 카드, 총기 장식 이렇게 해가지고 5,925. 한 6만원 정도 하네요. 6, 7만원? 바로 사보겠습니다. 총기 장식도 한번 바꿔볼까? 여기 있네. 이게 뭐지? 특이하네 되게. 와, 진짜 그냥 칼이 이거야? <laughs> 진짜 바이 건틀릿이야? 개웃기네.
궁극기 준비 완료.
나 칼부터. 이게 뭐야? <laughs> 야, 근데 이거 키니까 요원 그 팔이 안 보여. 이게 누군지 모르겠는데? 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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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슉. 약간 나 권투 선수 된 느낌인데? 복싱 선수. 이게 우클릭. 오호. 아, 근데 왜 이렇게 바이 같지가 않고 약간 둠피스트 같지? 나는 개인적으로. 칼 진짜 특이하다. 과연 이거를 나이프류로 볼 수 있냐? 이게 과연 칼인가? 아, 네. 개인적으로 이 칼의 swap 모션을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는 나로서는 이게 칼 같지가 않냐, 이게 이렇게. 그냥 맨손이 된 느낌이야, 그냥. 아니, 이걸 어떻게 사람을 죽여, 근데? 전혀 아프지 않아 보이는데? 빵! 이거 어떻게 죽이냐고. 이거 그냥 이렇게 하면 그냥 절대 죽진 않을 것 같은데? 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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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슉. 개인적으로 칼은 잘 모르겠습니다. 예. 정말 이제 호불호가 갈릴 것 같은 느낌인데요. 저는 제 취향은 아니긴 한데 이거 모르지 또. 약간 좀 다른 거 질릴 때 가끔 쓸 것 같긴 해. 칼 같은 거 질릴 때. 원래 칼은 계속 바꿔줘야 제맛이거든요. 이것도 근데 어쨌든 간에 지금껏 전혀 없던 칼이 나온 거니까.
똑똑해봐라.
<laughs> 아니, 갑자기 총 쏘다가 주먹 왜 꺼내냐고. 아, 수업 절대 하면 안 되겠다. 밴달 보겠습니다. 와. 아, 아케인 밴달 근데 나쁘지 않은데 진짜? 되게 특이하다. 이거 꺼낼 때 이거 모션 보세요. 이거 위에 지지직거리는 거. 와, 줌도 뭐야. 아, 근데 이번 거는 진짜 근데 사야겠는데? 내가 봤을 때? 이게 너무 이게 특색이 있어가지고. 먹잖아 이거. <laughs> 이런 느낌.
여기 입에다가 막 이렇게 약간 뭐라 해야 되지? 예전에 그거 생각난다. 그 팬텀 중에서도 그런 거 있잖아. 요거 레디언트 크라이시스 001 팬텀. 요것도 이제 보면은 장전할 때 보이죠? 이렇게 위에 영어로 뭐 뜨잖아. 쏠 때도 막 다다다다다 저러고 약간 그런 느낌도 살짝 들면서 괜찮은데요? 약간? 아케인 또 재밌게 보신 분들이면은 기꺼이 살 수 있을 것 같다. 이제 쏘는 느낌이 가장 중요한데 사실.
궁극기 준비 완료.
한번 보겠습니다. 일단은 그냥 와 잠깐만 뭐야. 장전 모션은 그냥 기본이고. 아 이걸 뭐라 설명해야 되냐? 약간 그런 느낌이에요. 그러니까 이게 킬 소리가 어떨지 모르겠는데 일단 딱 쐈을 때는 그냥 진짜 기본 총 쏘는 느낌이긴 해. 거기다 그냥 총소리만 살짝 좀 쨍한 느낌? 기본 쏘는 느낌인데 그냥? 기본 밴달? 일단 이거 데메에서 한번 써봐야 될 듯. 나 근데 개인적으로 기본 느낌 나는 애들을 좋아하긴 해. 크라이오스테이시스 뭐 이런 거 좋아해가지고 한번 써봐야 될 듯? 데메 한번 바로 가볼게요. 그냥 이거는 뭐 볼 필요도 없다. 오 뭐야. 오 약간 그거 같냐?
오늘 컨디션이
그 챔피언스 밴달? 2023 챔피언스 밴달 같은 느낌인데 약간? 어우 야 근데 이거 진짜 말릴 때 쓰면 개 안 맞을 것 같다 이거.
처치 완료. 적 사살. 새 처치. 보내버렸어.
와 근데 이거 개인적으로 이 약간 이 뭐라 해야 되지?
제거했다.
약간 그 Gatling gun 소리? 티디디딩 거리는 거 이거 싫어 나. 이거 진짜 소리 좀 거슬리네 근데?
끝이다. 잠재웠다. 세 번째다. 무력화 완료.
총소리 좀 말리는데 약간 킬 소리로 커버치는 느낌? 킬 사운드로 좀 커버치는 느낌이 있음. 아 근데 이거 진짜 모르겠네. 안 또 뭐 이러다가 또 이제 막 나중에 또 아케인 또 한정판이라고 막 살 걸 그랬다 이렇게 나올 수도 있긴 한데 전 이거 자신있게 추천드리지 못하겠는데요.
1kill 남았습니다.
이제 넷. 처치 완료.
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.
와 이걸 1등했어 레전드. 일단 첫인상은 좀 별로긴 하거든? 근데 이제 첫인상 별로였다가 괜찮아진 것들 몇 개 있어서 일단 좀 계속 써봐야 될 듯? 일단 경쟁 한번 해볼까요 이제?
게임을 찾았습니다.
재산판 가자.
부르시지.
한 소마 없다. <laughs> 이거 둠피스트 같아. 여기서 우클릭 갑자기 꾹 눌러야 될 것 같음. 이거 숑. 아. Pull over here. Can you smoke? 파이팅 해.
30초 남았습니다.
좆됐네 잠만. 아, 어떻게 살아 이거.
산 시작이다. 적 처치. 셋, 궁극기 준비 완료. 재장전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야! 어! 어, 나 주먹 뭐야 갑자기. 놀래라 이씨. 또 써보니까 나름 나쁘지 않은 것 같기도 하고. 킬 소리가 괜찮아가지고 확실히.
Bisa.
캐비 캐비. I think B rush, I think B rush. 막을 수 있나 저거? Mid 하나. Nice. Lurking 없고 이러면. 아이고 사인.
B에서 적 발견. 충격 화살이다. B점 적 발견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스파이크가 B 지점에
Main, main.
야.
떨어졌습니다.
B 지점
Wait, out, out, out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오호! 야! 야, 마무리 모션 지린다. 근데 나 처음 보거든 지금? 야, 이거 개지리는데? 야, 마무리 모션 GOAT. 아, 마무리는 괜찮네. 야, glitch파 완전 상위 호환이네.
재미있었어?
막혀간다.
이제 내 차례야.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네 위치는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야, 꼬챙이 나오는 거 아니냐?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뭐해? 이거 예측하면 인정한다. 야, 다 터지네 물감 그냥. 내가 얘네라면은 이번에 에오는데? 아니, 나 mid 한번 가야겠다. Can you smoke here? 클럽?
놈들을 추적하자.
여기야. 밟아버렸.
재장전 중. 적을 발견했다. 잡았다.
시야 차단. 시야 차단.
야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Nice. 야, 근데 이거 kill 소리가 괜찮아서 좀 괜찮은 것 같아. 이게 Gatling gun 소리는 여전히 마음에 안 들지만 이 kill 소리가 괜찮네.
간식 먹을 시간.
알았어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와, 레전드. 에임 지렸다. <laughs> 어디에서 건방지게 기권으로 비교를 부려. 목이 검거.
어디?
아, 점프 예측한 건 아니고 그냥 보고 쏜 거죠. 저 나름 늙었지만 반속은 빠릅니다, 님들. 재미들에 뒤처지지 않습니다, 반속은. 아니 님들 이거 잘 들어보면은 이거 우클릭 할 때마다 살짝 동전 짤랑거리는 소리 들리거든요? 들리세요, 살짝? 그래서 이것 때문에 계속 후원 들어온 건 줄 알고 계속 옆에 보게 되네. 후원 절대 아닙니다, 님들. 이제
다음엔 아프다고 빠져 그냥.
공격팀 승리.
어?
<clears throat> 오케이, 확실하게 알았다, 이번 스킨. 자, 메모장 키겠습니다. 자, 아케인 밴달 딱 그냥 말씀드릴게요. 자, 첫 번째로 외형 나쁘지 않다, 신선하다, 총 소리, 그러니까 쏘는 소리 말하는 겁니다. 일단 개인적으로 배드. 이건 좀 개인적으로 그 Gatling gun 같은 뭔가 따라락 거리는 소리 있잖아요. 그게 좀 별로였어요. 하지만 킬했을 때 나는 소리, 이게 좀 괜찮았다. Good. 그래서 약간 이게 두 가지가 좀, 그러니까 이건 별로고 이건 좋아서 뭐 나름 괜찮은 스킨인 것 같은 느낌? 그리고 마무리 모션 개인적으로 GOAT. 약간 glitch pop의 상위 호환이었다. 그래가지고 전체적으로 봤을 때 아케인 밴달은 이제 한정판이기도 하고 굉장히 살만한 스킨인 것 같음. 첫인상은 별로였지만 뭔가 한 판을 해보니까 딱 느껴지는 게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. 예. 근데 이게 이 스킨의 단점, 총 쏘는 소리가 별로이다 보니까 이게 말릴 때 진짜 안 맞을 것 같음. 킬을 못하면 별로일 것 같다. 킬을 많이 해야 된다, 이 스킨을 쓰려면 제가 봤을 때. 뭐 이런 느낌입니다, 일단. 아, 개인적으로 평점 5점 만점에 한 4.2점 이 정도면 많이 줬어, 솔직히. 참고로 이거는 한정판이라 가산점 있음. 이거 참고하셔야 됩니다. 자, 두 번째로 아케인 건틀렛. 아케인 건틀렛 같은 경우에는 솔직히 말하면 바이 건틀렛이라고 해서 봤는데 그냥 둠피스트가 떠오름. 그냥 둠피스트 그 저거 뭐야 우클릭 꽉 눌러서 한번 주먹질 해야 될 것 같고 막 그럼. 그리고 유일 모션. 지금 현재 발로란트에 주먹이 없잖아. 건틀렛 같은 그런 이런 유가 없기 때문에 유니크하긴 하다. 그래서 칼도 한번 고민해볼 만할 것 같다. 근데 이제 개인적으로 swap 모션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는 나로서는 사실 이제 밴달로 킬하고 칼 한번 꺼내줘야 되거든요. 오퍼로 킬하고 칼 한번 꺼내줘야 되거든요. 근데 갑자기 주먹이 나와. 칼 꺼냈는데 갑자기 주먹이 나와? 이거 용납 못하지 사실. 나로서는 취향은 아님. 딱 요 정도. 아, 칼은 근데 점수 어떻게 매겨? 난 칼 점수 매기는 거 싫어해. 이게 너무 이게 개인 취향이라서 칼은. 딱 요 정도 하겠습니다. 예. 오케이, 여기까지. 구독! 구독! 구독!